안녕하세요. 트윈미 에디터 소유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좀 운동 비수기였기 때문에 좀 쉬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서서히 옷도 얇아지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워밍업 겸 오늘은 필라테스를 하러 왔어요.
좀 구부려서 발을 그냥 바닥에 닿을 거예요. 그 바닥 말고 아래쪽에. <clears throat> 통역 좀 한 분 불러주세요. 밑에 날개 사이 주고 엉덩이 완전히 닫혀. 엉덩이 주무르고
와, 진짜 유연하다.
아시죠?
오랜만에 필라테스 운동이 끝났습니다. 봄이다 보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쌤께 추천을 <laughs> 한번 받아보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갑자기 너무 웅크리고 있었으니까 뭔가 이렇게 쭉쭉 쭉쭉 뻗어주는 의미에서.
갑자기. 네. 쫙 피는 거? 네.
자, 그래서 한 발을 이렇게 세우고 한 발은 멀리 뻗어서 자, 양손은 양옆으로.
지금 TV를 보고 계시는 트위미 시청자 여러분들 따라해주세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한 손은 머리 위로 내려 쭉 늘려줍니다.
아, 여기가 집 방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네, 반대쪽도 같이 갑니다.
아, 이 다리 그대로. 그러면 좀 이따가는 발을 다시 바꿔.
반대쪽으로 하셔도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아, 제가 굳이 시험을 보여드릴 필요가 없네요.
움직이세요.
짝짝 힘에 저는 이제 다시 집으로 Let's go! 저는 운동을 마치고 씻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운동에 대해서 질문을 진짜 많이 하세요. 살은 어떻게 빼야 되냐, 혹은 뭐 셀룰라이트는 어떻게 없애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세요. 살이 쪄서 셀룰라이트가 생긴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지방은 이제 많이 음식들이 먹은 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 그게 지방이 돼서 살이 찌는 거고요. 셀룰라이트는 림프나 이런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혈관들이 막혀서 생기는 게 셀룰라이트예요. 보시면 주변에 진짜 말랐는데도 셀룰라이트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저 또한 언제 생길지 모르는 그런 셀룰라이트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미리미리 예방하는 편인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뭐가 좋을까 하다 생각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슬리밍 오일이라고 SNS에서 난리가 난 대란템이라네요.
네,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프랑스 제품이에요. 프랑스 제품 중에서도 사실 좀 고급 친구거든요. 대란인 이유가 굉장히 드라이한 타입이에요. 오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짜면 몇 번 문지르지 않아도 끈적임 없이 마무리하실 수가 있어요. 유기농 원료에서만 블렌딩한 식물성 오일인데요. 일단 슬리밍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에서 추출을 한 거래요. 그리고 또 hypo allergy test에 통과를 했대요. 아무래도 좀 민감성이신 분들이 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제가 본격적으로 제 몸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오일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으로 샤워 후에 발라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슬리밍이 필요하거나 셀룰라이트 때문에 신경 쓰이는 부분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단순히 도포한다라는 생각보다는 마사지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다 긁어주는 거예요. 종아리 잘 부으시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면 여기 무릎 밑에 있는 여기 있잖아요. 가운데를 꾹 눌러주세요. 다 끼면 여기 이렇게 둥근 거 있잖아요. 여기로 이렇게 눌러줘요. 도구를 굳이 사지 않아도 돼요. 집에 잘 찾아보면 쓸 수 있는 도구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사실 이 오일 그리고 또 마사지라는 게 또 오일을 사용해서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뭐 이 오일을 이용해서 그냥 굳이 슬리밍이 아니어도 마사지를 해주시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는 거죠. 짜서요. 그다음에 어깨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굴려주세요. 목 같이 내려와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쇄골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를 이렇게 자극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게 여성분들 이렇게 다리랑 팔 신경 쓰잖아요.
네.
근데 사실 여기 목 밑에 여기 쇄골인데 여기가 쓰레기통이라고 하거든요. 노폐물이 제일 많이 쌓여요. 모든 분들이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막 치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럼 여기 주물이잖아, 여기.
임파선 때문에, 림프 때문에. 여기도 여기인데 여기 풀어주시면 붓기도 빠지고요. 여기랑 이렇게 목까지 이렇게.
오.
여기 목에서부터 내려와서 여기까지. 옷을 입고 있어서 자세히 설명 못 드렸는데 여기를
벗지 그랬어, 학교 다닐 때.
KBS라. 여러분들도 슬리밍 관리 잘 하셔서 탄탄한 그리고 또 그런 건강한 몸매, 부드러운 몸매 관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그 공포를 격파할 아이템을 오늘 한번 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아, 살이 처진다니까 좀 무섭다.
바로 이 아이들입니다.
엉덩이 정말 좋네.
아.
아우. 아, Made in France라고 써있네요. 아주 좋아 보이네요.
오, 향 진짜 좋다.
진짜?
이게 바로 프랑스에서 최고급 화장품 브랜드로 손꼽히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오, 진짜요?
어?
저 지금 손이 진짜 건조한가 봐요.
바로 흡수돼.
방금 발랐는데 다 흡수.
뽀송뽀송한데? <laughs>
바로 흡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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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저도 사실 소유 언니 못지않게 건성 피부인데 이걸 바르니까 그 건조함마저 확 줄어드는
진짜 최악이다.
응.
느낌이에요.
저는 이게 흡수가 빠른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좀 흡수가 좀 더디면은 여기저기 묻고 막 미끌거리고 좀 아 찝찝해 이런 느낌이
맞아요.
맞아.
드는데 흡수가 바로 되니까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바른 족족 바로바로 들어가요.
이 제품이 셀룰라이트에 효과적인 이유는 바로 오일 자체가 슬리밍 성분을 가진 식물에서 추출한 그런 오일을 블렌딩한 거예요.
아.
그렇다 보니까 오일이 피부에 흡수되면서 기초대사량을 증가를 시키고 노폐물을 배출을 시키기 때문에 셀룰라이트에 효과적인 거죠.
응. 아. 아, 이거 기초대사량도 높여준 그런.
근데 저도 그게 신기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신기하다.
이제 이렇게 살살 바르면 안 돼요. 뭔가 내 안에 셀룰라이트를 다 파괴시키겠다. 없는 거 알지만 좀 이렇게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것보다 이게 더 아파요. 봐봐요. 이거랑 이거랑 이게 더 아프죠?
아, 둘 다 아파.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아프다.
그러니까 이게 마사지 할 때 허벅지 할 때 이렇게 하시잖아요, 보통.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가로로 하는 것보다 세로로 하는 게 더 아파요.
아, 진짜네.
그러니까 더 자극이 더 많이 오기 때문에 세로로 하시는 게 좀 더 자극이 많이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보습과 탄력에도 도움이 되는 오일, 네, 사계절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